이제 전남 무안 청계면 남청리 제 고향을 떠나서 또 타지 생활인 부천으로 지금 가기 위해서 지금 좌석버스 목포 터미널로 가서 목포 터미널에서 이제 고속버스 타고 이제 서울로 가서 서울에서 이제 부천으로 이제 가는 거죠. 부천으로 막바로 가면은 보통 한 5시간 걸려요. 근데 서울로 가면은 한 3시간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로 가서 그리고 또 10,000원 정도 더 싸다고요, <laughs> 서울이. 근데 이제 저는 그 우등, 프리미엄 우등이 44,000원이에요. 우등은 33,000원. 그러니까 10,000원 더 이렇게 들여서 편안하게 가려고 하죠. 요즘에는 이제 고부가가치, 그러니까 가치가 높은 걸 추구하는 거죠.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먹고 살기 힘들었기 때문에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저가치. 근데 이제는 점점 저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고부가가치, 가치가 높은 것을 이제 추구를 해야 된다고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별로 도움도 안 되는 인간관계 맺으면 안 되잖아요. 피곤하다고요. 영양가 없는 인간관계는. 이제부터 점점 현실적으로 돼가면서 정기일 열심히 하고 또 이 일을 장인 정신을 가지고 항상 정신이 살아있어야 한다고요. 그래서 일 나가는 즉즉 아주 확실하게 일을 해주고 그게 이제 습관이 된다고요. 항상 이 생활하는 걸 딱 보면은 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딱 보면은 아주 깔끔하게 아주 베테랑처럼 이렇게 하는 습관을 가져주고 생각도 그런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져줘야지만이 인생이 점점 성공의 가도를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일 처리하는 걸 딱 보고 이게 이제 딱 생활하는 것도 딱 그렇게 고급스럽게 가치를 추구해 나가고 의미를 추구해 나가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족구가 아마추어 프로리그 없으니까 제가 어디 족구팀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한 8년 정도, 8년째 족구를 연마하기 때문에 한 준 프로 정도는 빠르게 될 수 있죠. 근데 뭐 동네 족구 뭐씨 순수에 밥 말아 처먹듯이 그렇게 하면은 제 인생에 그만큼 도움이 안 된다고요. 오히려 마이너스라고요. 그 정신이 팔리면은 뭔가 효율성이 있어야 되고 가성비가 좋아야 되는데 이건 뭐 씨, 뭐 영양가도 없고 뭐 거기에 정신 팔리면 뭐 도박처럼 정신이 피폐해지고 기만 뺏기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대한민국 그게 속빈 강정이라고요. 알맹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그 중국의 속국, 일본의 식민지, 미국의 지금 위성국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곧 차 오니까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